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울산 무거점의 대표 김옥길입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울산 무거점에 왔는데요.
네네.
간단하게 울산 무거점의 자랑, 울산 무거점은 뭐가 좋다, 이런 거 간단하게 자랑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울산 무거점도 <laughs> 무거점이고, 울산에 우리 하루엔소쿠가 유일하게 이렇게 딱 무거점이 한 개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미지, 우리 본사 이미지 손상 안 되고, 저도 열심히 해서 많이 활성화시켜서 여기 무거동 주민들도 마찬가지고, 남구 다 같이 우리 이렇게 하루엔소쿠를 활성화시켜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울산을 어떻게 보면 대표하는 또 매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까 오기 전에 잠깐 둘러봤는데 매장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굉장히 또 잘 되고 있고, 그다음에 단골 분들도 굉장히 또 많다고 들었거든요.
예, 많습니다.
혹시 뭐 그 점주님만의 혹시 노하우 같은 게 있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매장에 없을 때는 모르지만 있을 때는 지금 아니 직원이 아니고 <laughs> 손님들 한 분 한 분 고객님들 다 이렇게 정말 제가 생각해도 손님들한테 잘해드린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네네.
제가 또 없을 때는 우리 주방의 실장님이라든가 또 직원들이 제가 하는 거하고 똑같이 손님들한테 응대를 잘해드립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오시면 굉장히 편안해 하시고 맛있다 그러고 깔끔하다 그러고 <laughs> 예, 직원분들의 사장님들 인상이 너무 좋다고 그래서 다음에 손님들이 먼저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고 갑니다.
아, 역시 친절이 또 제일의 또 그 무기가 또 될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네. 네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또 잘 나가는 메뉴가 또 있다라고 하는데요. 뭐 하루엔소쿠 메뉴도 또 다 인기 많지만 그 중에서도 무거점에 오면 이거는 꼭 먹어봐야 되겠다라는 메뉴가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치즈까치는 그게 다 완제품으로 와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나가는 메뉴 중에 하나고요.
네. 네네.
이제 여기 거리 이제 주위 특성상 젊은 분들이 많아요.
네네.
울산대학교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학생들 오면 치즈까치는 기본이고 그 다음에 스테이크 돈부리를
네네. 네네.
저희 실장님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조금 잘 만듭니다. 맛있게 다 맛있다고.
아, 네. 아, 스테이크 동리를 잘 만드시고 그렇게 두 가지 메뉴를 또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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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울산 무거점을 운영해 오시면서 항상 찾아주시는 단골분들하고 고객분들께 어떻게 보면 감사 인사를 또 전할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서 감사 인사 한번 전해 드릴까요?
그렇죠. 볼까요?
네네.
우리 여기 뒤에 보면은 벤처 빌딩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많이 오세요.
네네.
예, 물론 이제 다른 분들도 우리 여기 아파트 주민들도 많이 오시지만은 주위에 이제 병원, 개인 병원, 뭐 하이마트 이런 직원분들 많이 오시는데 다른 곳에 안 가시고 그래도 일주일에 두세 번씩 꼭꼭 저희 집에 찾아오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이런 곳 만들어 주셔서 저희 식사 제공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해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고요.
네.
보람되고 그럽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오시면 제가 잊지 않고 감사의 표시는 제가 물론 친절한 거는 기본인 건 아실 테지만은 제가 다른 뭐 물질적인 거라도 제가 한 번씩 선물을 준비해가지고 고객님들께 보답은 꼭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하루엔소쿠 무거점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 무거점 하루엔소쿠 화이팅! <laughs> 대박 나세요.
화이팅!
아니, 대박 날 겁니다.
네, 네, 대박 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